그래, 순아. 그냥 우리 저기까지 갔다 오는 걸로 할까?
와, 여기는 멋있다. 엄청 멋있다, 여기. 잘 돼 있네.
가자.
식물원 같아. 아, 여기 힐 옆에 봐봐. 완전 계곡이야. 음.
여기 다시 되돌아와, 결국에는.
우와. 아, 그래?
아, 저기, 여기 이 파크 말고 그 다음 파크를 가가지고 한 바퀴를 돈 다음에 여기로 다시 되돌아가더라고.
아니면 playground 저쪽 길 있나 봐야겠다.
어.
어, 여기 잘 돼 있다. 조심해. 오, 내가, 내가 잡을까? 내가 잡을까?
아니, 아니.
핸드폰 주- 놓고 손으로 잡아야 뭐. 위험하다.
아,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가.
아, 바다 냄새 난다. 뭐 이 풍경에서 바다 냄새 나는 게 좀 특이하다, 그지? 완전 숲밖에 없는데. 아, 여기 엄청 이쁘다. 순아, 너무 빠르게 간다. 와, 진짜 이뻐. 거기 잠깐 서서 앞에 봐봐요. 순아, 돌아와.
아, 예쁘다.
와, 여기 진짜 이쁜데?
여기 잘 해놨네.
어.
그걸 해놨네, 그냥 사람들 되돌아다니는.
어.
가자.
순아, 아빠 간다.
아, 이게 완전 산림욕이다, 여보, 여기는. 와.
가자, 순아, 가자.
저게 뭐 저거 집이야? 아니면 강물이야?
순아, 찍어.
떨어지면 안 돼, 순아, 여기서.
순아, 너 왜 그래? 왜 그래, 오늘?
너무 좋아서 흥분하나 보다. 얘 운동 많이 되겠네. 그지? 뒷다리 운동 많이 되겠는데? 어, 이거 바다 물 아니야?
순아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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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자, 가자.
재밌나 보다.
어, 뭐가 막 올라가는 게 재밌나 봐. 순아, 여기서, 여기는 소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겠다, 여기는. 미끄러진다. 저거, 이거 바, 바다야, 여보?
좀 것 같긴 한데. 어, 손이 어디 갔지?
아, 바다다. 요거.
아, 여기 바다도 있고.
약간 만 베이 같은 느낌이야.
That's it.
셋.
<laughs> 여보. Let's go, 순아. 빠밥. 빠밥.
완전 오르막이야. 이거는 오르막이 좀 있는 정도가 아닌데, 여보.
어. 너무 오랜만인데, 여기?
이거 등산인데? 저 밑에서 올라왔어. 아, 여기 너무 이쁘다. 저 나무, 저 뭐, 큰 거 저거 저거 봐.
어, 그러네.
어. 거긴 길 아닌데. 올라가자, 순아. 계단. 여기 너무 이쁘다.
이게 왜 이렇게 올라가?
아빠, 할 수 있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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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 씨.
넘어질 뻔했어. 미끄러져서. 오케이, 양.
가자.
잘하네.
근데 super excited.
다람쥐다. 뭐야? 다람쥐 맞나?
어, 뭐야. 다람쥐인데?
야, 가라. 야, 안 가냐?
그래서 쟤 또 왜.
토끼인가?
다람쥐, 다람쥐.
봤다. 아이고, 더 봤다.
아이고.
<laughs> 백 퍼센트 봤다.
아이고.
봤어, 이미, 순아야. 냄새 맡아봐. 저기. 어, 길이 두 개인데? 아, 여기, 여기겠다.
조심해, 여보.
어.
자빠지지 말고.
잠깐만. 그냥. 아빠 이거 가자, 천천히 가자.
순아, this way, this way. 순아.
예, 한 타임 조금만 기다리자. 길 아니야.
천천히.
깎아 먹고 싶지? 천천히 와. 순아 깎아, 깎아, 깎아.
와, 다리 저거네. 그 물 건넌다는 게.
아,
어, 너무 근데 여보 먼저 가서 나 찍어봐. 아, 내가 찍을까? 여보 먼저 가서 나 오는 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 계단 있다, 야. 여기 계단 있어, 조심해. 와! 개판이네. <laughs> 개판이구만.
거의 물 들어오는 거.
아, 이게 물이 들어오는구나.
야, salmon 이까지 온대. 일로 들어온대.
아, 뛰어 올라오는구나.
여기 들어가서 갈 데가 있나?
여기서 알 낳고 죽는 거 아니야?
여긴 너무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우와, 조심. 순아가 계단이 무서운가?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얘네들은
계단이 무서워서 그냥 화르르 내려가는 것 같은데?
근데 거기도 산책할 때는 계단에서 그러지 않았나?
계단에서 좀 빨리 가긴 했지.
어. 가속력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다 얘네들은. 아니 무슨 박물관이야 이거 진짜. <laughs> 스물 여기가 이지가 아닌데? 잠깐 기다리자. 기다리자. 야, 야. Wait up here. 계단.
아이고, 또 빨리 가.
기다릴게. 얘가 얘가 지금 이런 데는 힘든가 봐. 얘가 천천히 올라오게.
야야야, 길이 저 마지막 계단에서 끝난 듯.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어, 아, 출발.
이 hill이 조금이 아닌데. Sum of hills 이렇게 하면은 그냥 무조건.
엄마 간다.
순아,
따라와, 순아.
순아 가자. 오줌 쌀라 그러나? 여기 냄새 많이 맡네.
진짜 말하면 진짜 푸시야. <laughs> 너 괜히 깡총 피면서 쉬고 있는 거지. 순아, this way.
순아 가자. 쉬는, 쉬는 척, 쉬는, 그러니까 냄새 맡는 척 하면서 쉬려고 지금 힘들어서. 알겠다. 아, 엄청 넓네?
아, 우리가 도는 건 이거야. 이렇게 돌아야 돼.
그러면 일로, 일로 가는 거 같네. 엄청 긴데?
어, 그러니까 길을 잃으면은 멀리.
어, 잠깐만. 아, 우리 여기서 시작했구나.
어. 아, 우리 여기서 시작했을까?
와, 우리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어딘가? 아, 맞네. 아, this way.
아, 여기네. 일로 왔네, 이렇게.
일 루프를 가도 되고 일 루프를 가도 돼.
이렇게 왔어, 우리 지금.
어.
이렇게 가자.
그래, 이쪽?
어, 사람이 조심.
This way. This way.
Go go, let's go.
This way.
기다려, 기다리자. 야, 순아. 갈게. Good girl. Good girl.
Good girl. Okay.
Hey.
This way. Okay, let's go. Let's go. 이렇게 먹는 중.
먹고 가, 먹고.
버렸어. 아, 그만 가. 가, 가, 가.
맞아. 괜히 다른 주인이 뭐 먹었다 생각하면 불안해가지고.
가자.
뭔지 모르겠어. 먹었어.
야.
이야, 여기 완전 best view네.
여기 뷰 여기 섰다 갈까?
어. 아, 이 밑에 바닥, 어, 뻘이네, 지금은.
완전 뻘이네, 지금. 순아, 물 줄까? 내가 해줄 생각 소, 손으로 하고 있어.
음. 음.
그게 다야?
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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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더. 됐어. 차 안에서 또 먹. 진짜 천천히 가. 엄마 넘어진다. 얘는 힘있게 올라 안 가면 힘든가 봐요. <laughs> 오르막길은. Hey, 순아. Come back. Okay. Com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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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laughs> We stay here. Okay, there you go. Okay, stay here.
She's just really hyper. She's really friendly.
<laughs>
<laughs> 저거 잡아야 될 것 같아.
Okay, 보자, 보자. 정신 없구나, 여보, 너. 아, 엄청 이쁘게 지금 다리 다 찍히게 걸어가고 있잖아.
어, 밖에서 보자.
아, 근데 이게 또 위로 돼 있어서 물은 안 찍혔겠지?
물, 물 마시나요?
물을 계속 보네. 물 찾아서 가려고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떡하려고?
저쪽 글로, 글로 어떻게 가려고?
올라오지, 이거.
오.
아, 아니야. 차보다 높.
오. 오케이. 여기 의자가 있는 이유가 있네. 움직이자, 얘.
응. 응.
잡고 있어봐. 와를.
Water.
됐다, 됐다. 여기, 여기, 여기. 됐다. 어, 엄청 좋아, 거기는. 그러네. 어, 제가 올라갔던 곳이 있긴 하네. 그지?
가자, 순아, 됐어. 이거 코너 돌았을 때, 나 바로 코너를 안 돌더라고. 좀 쉬어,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놔주면 될 것 같아.
힘드니까. 힘드니까.
가자.
옳지. Good girl.
Good girl. This way. This way.
응.
얘네 보이스
이래서 괜찮아.
No, no.
Down. Come.
Go this way.
Hey there.
Hey, big fluffy.
Hello.
Oh, she's a happy big fluffer, huh?
Yep.
Can I say hi?
Yeah.
Oh, hi. Hi. Oh, she got your own camera. Oh, you're, you're special. Thank you.
Yep.
Bye, thank you.
Thank you.
Good luck.
Have a nice walk. <laughs> Come on this way.
Suna, come on. Suna. No, no.
We already said hi. <laughs> Let's go.
Suna, come on.
Let's go, Senna.
Suna, come on.
Come, come here.
Come.
Oh.
Hello.
She's really nice, but she's really hyper.
<laughs> Thank you. Okay, you go.
Come on, come on.
Suna. Keep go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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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ome on, papa.
Keep going. No, no.
Come, come here. Treat time, treat time.
There you go.
Treat time, want a treat, want a treat?
Yeah.
It's okay. <laughs> Thank you.
Good girl. Let's go. Let's go. Let's go.
뭐야?
Let's go. 이렇게 가볼래? 응. 손으로 한번 볼래? 이렇게. 순아.
Up, up.
아빠? 아빠가 발 올려줄게.
Yeah.
이렇게. 잠깐 받쳐줄래.